안녕하세요. 예, 저는 중국에서 공부를 했기 때문에 뭐 그렇게 의학에 아주 깊이 빠져가지고 이렇게 공부를 해보지는 못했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 의술을 할 수 있는 것은 순전히 나에게 주어진 하나의 재능이라 할까, 달란트라고 할까, 이런 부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정신분열증을 어떻게 치료하겠습니까? 자폐를 어떻게 치료하겠습니까? 근데 하다가 보니까 그것이 내 머리에 들어오고 내 마음에 들어오면서 아, 이렇게 치료하면 이거는 가능하다 해서 치료를 해보니까 되더라 이겁니다. 사람들이 치매를 치료할 수 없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저는 치매를 치료하는 사람이에요. 예. 서로 말이 안 통하는 사람입니다. 다른 사람들은 치매를 치료할 수 없기 때문에 이 세상 방법으로는 치매를 치료한다고 하는 이야기는 도저히 말이 안 되는 겁니다. 그런데 저는 치매를 치료하는 방법을 알아요. 위대한 사람은 아니지만은 부딪히면 못하는 것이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유방암을 제가 치료하는데 아, 저는 아주 치료하기가 쉬워요. 제가 오늘 에, 제가 요양병원에 있을 때 있었던 일인데 에, 어떤 집사님이 유방암 에, 한 팔 년 됐나요? 팔 년 됐는데 유방암 사 기라 그래요. 저는 그때에도 뭐 일 기가 뭔지 이 기가 뭔지 삼 기가 뭔지 잘 몰랐어요. 유방암 사 기인데 폐까지 전이가 돼가지고 이제 막 더 이상 그 인생의 시간을 누릴 수 없는 그런 한계에 찼나 봐요. 그 집사님이 아마 집사님이 이 광경을 지켜보고 있을지도 모를 겁니다. 네, 하여튼 어, 대단한 과정이었습니다. 이분이 너무 통증이 심하니까 선생님한테, 의사 선생님한테 그 주사를 맞나, 통증 주사를 맞나 봐요. 근데 그 통증 주사도 얼마나 많이 아픈지 통증 그 소리를 치는데, 막 소리를 치는데 그 소리가 통로를 지나가다가 제가 그걸 소리를 들었어요. 너무 안타까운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때 어 제가 방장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 집사님이 그 있는 그 방을 찾아갔어요. 이렇게 침상이 있으면 양쪽으로 이렇게 이렇게 잤나요? 여섯 명, 여섯 명 이렇게 잤나요? 그 중에 한 분이 예, 그분이셨어요. 제가 그분에게 이렇게 쭉 누워 있는데 가서 조용히 이야기를 했어요. 집사님, 제가 상당히 예, 말을 부드럽게 잘 못해요. 굉장히 억양이 억세요. 그래서 부드럽게 하는 것은 참 쉽지를 않아요. 저는 그래요. 근데 집사님에게 정말 부드럽게 이야기를 했어요. 집사님, 제가 약간 웃으면서 그래도 심각하면서 심각한 표정으로 이야기를 했어요. 집사님, 기왕에 죽을 건데 내가 이 비알티 마사지를 하고 있는데 비알티 마사지라도 한번 받아보고 죽으면 좋지 않겠냐. 그래야 소문이 없지 않겠냐. 제가 간곡하게 이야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집사님이 머리에 쏠깃하게 들어오는지 어, 장로님, 제가 그 비알티 마사지 한번 받아보겠습니다 그러더라고요. 이 비알티 마사지 보이죠? 이 비알티 마사지는 우리가 혈도가 있잖아요. 혈 길이 있잖아요. 길이 있어요. 이 혈 길을 이렇게 잡아주면, 잡아줘서 이렇게 마사지를 하면 혈 길 속에 막혀 있는 곳이 있어요. 그 막히면 암이 되는 거거든요. 뇌경색 되는 것도 막혀서 뇌경색이 되고, 파킨슨도 막혀서 파킨슨이 되는 거예요. 제가 이걸 누구한테 배운 것이 아니에요. 제 생각으로 그렇게 했어요. 근데 이것이 하나님께서 주신 달란트잖아요. 예, 우리 인간이 말할 때는 하나의 재능이고 하나님께서 보실 때는 하나의 달란트예요. 제가 그래서 비알티 마사지를 하면서 그걸 창안, 제가 창안을 했어요. 우리 사람으로 말하면 개발자지요. 창안자지요. 제가 비알티 마사지 창안자. 어, 참 부끄러움이 많은 사람인데 여자하고 이렇게 말을 잘 할 줄 모르는 사람이에요. 예, 그런 사람인데 제가 아주 대뜸 그 집사님한테 그 이야기를 했어요. 유방암으로 폐까지 전이가 되어서 이제 죽게 되었는데 제가 비알티 마사지 한번 받아보라, 받아보고 죽으라. 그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그 집사님이 그냥 시간도 걸리지 않고 그냥 당장 즉답을 하시는 거예요. 제가 비알티 마사지 한번 받아보겠습니다. 마사지는 똑같은 마사지. 근데 비알티라고 하는 것은 헬스 포인트를 잡아서 어, 하는 마사지이기 때문에 일반 마사지하고는 달라요. 그러니까 일반 마사지를 가지고 해도 예, 암 치료하면 도움이 많이 되는데 비알티 마사지는 일반 마사지보다 오십 배 이상 효과가 있어요. 예, 그런 마사지를 하고 있어요. 이걸 제가 시범으로 보일 수는 없어요. 근데 그 비알티 마사지를 가지고 이 얼굴을 이렇게 마사지하면 우리 얼굴에는 안구 건조증, 백내장, 녹내장, 비염, 축농증, 잇몸, 충치, 풍치, 뭐 구취, 예, 그 다음에 눈에서 눈물샘 안 나오는 사람, 그 다음에 침샘에서 침샘이 안 나오는 사람, 그 다음에 뭐 이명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병들이 많잖아요. 이 뇌 속에 병이 굉장히 많아요. 이 비알티 마사지를 가지고 마사지를 하면 막혀있는 혈이 이렇게 뚫어지기 때문에 혈이 뚫어져요. 그 막혀있는 혈이 뚫어지기 때문에 얼굴에 있는 병들이 그냥 치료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비염 치료 같은 거 다른 사람들이 믿지를 않아요. 아니, 우리가 일 년 동안 치료해도 안 낫는데 사람들이 병원에 다니면 그래. 일 년 동안 병원에 다녀도 낫지 않는데 당신이 뭘 해가지고 그렇게 한 번에 코가 뿡 뚫어지냐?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근데 저한테 와서 비알티 마사지를 받아보면 그런 이야기를 안 해요. 그럼, 예, 무슨, 예, 의학적인 설명이 필요해요. 그러나 구체적으로 설명을 해달라고 하면 이제 깊이가 있지요. 예, 그 방식으로 가지고 그 비알티 마사지를 가지고 제가 유방암을 마사지를 해요. 그래서 팔 년 되신 그 집사님이 폐까지 전이가 돼가지고 이제 막, 예, 죽음을 가지고 있는 그 순간에 제가 비알티 마사지를 받아보라고 권고했을 때에 그 집사님이 즉시로, 예, 반응을 했습니다. 한번 받아보겠다고. 그렇게 해서 제가 그, 어, 요양병원 그 집 근처에 보면은 집들이 이렇게 있어요. 예, 모텔들 같은 것도 있고 이렇게 있는데 제가 거기에 집을 얻어놓고 하루에 세 시간씩 치료를 해줬어요. 비알티 마사지를 하는데 왜 그렇게 시간이 많이 걸리냐고요? 예, 저는 하여튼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치료를 다 하니까 치료를 해보면요, 몸속에 막혀있는 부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이렇게 치료를 하는데 하루에 두 시간, 세 시간씩 이렇게 치료해요. 치료해주는 내가 겨울에 이렇게 치료를 했는데 제가 치료해주면서 땀을 뻘뻘 흘렸어요. 얼마나 긴장되고 나도 처음이기 때문에 예, 무슨 장담을 할 수가 없잖아요. 그냥 해드리는 거예요. 근데 놀랍게도 놀랍게도 예, 하나님께서 그 집사님을 치료해 주셨어요. 예. 그렇게 주사를 맞아도, 통증 주사를 맞아도 통증이 있어서 그 아픔의 고통을 소리를 지르면서 그렇게 했는데, 그 집사님이 저한테 비알티 마사지 치료를 받으면서 한 번도 아프다고 하는 통증을 느끼지를 못했습니다. 그런 표현도 해보질 않았고, 그래서 한 달이 지나고 두 달이 지나면서 그때는 제가 안심이 되더라고요. 아, 이 집사님은 하나님께서 치료해 주시는 거구나. 그냥 것 같다. 제가 그렇게 생각이 들었어요. 나을 것 같다. 어, 저는 전혀 의심을 하지 않았어요. 근데 이분이 내가 매일 정성으로 기울여서 하루에 두 시간, 세 시간씩 이렇게 마사지를 해주니까 자기가 마음에 부담이 되었었나 봐요. 한 두 달 지나고 나더니 이제 병원에 가서 이제 검사를 해봤나 봐요. 암 검사를 해봤나 봐요. 그랬더니 그 의사 선생님이 그러더래요. 아니, 폐까지 전이가 돼가지고 죽게 되신 분이 어떻게 이렇게 말짱하냐고 그러시더랍니다. 그래서 검사를 해보고 나서 이제 다 나았다고. 제가 생각하기에는 한 구십오 퍼센트 이상은 나아진 것 같아요. 근데 이번에 와가지고 참 너무 기분 좋게 와가지고 그러더라고. 장로님 저 이제 다 나았습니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아니, 그래서 제가 그때는 이제 웃으면서 저도 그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아니 뭐 원래 환자였나? 뭐 환자도 아니었는데 내가 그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그러더니 본인이 뭐라고 이야기하는 거니? 근데 우리가 어, 그렇게 웃으면서 어, 이야기를 하고 담화를 끝냈어요. 여러분, 유방암, 뭐, 예, 암 종류들이 많아요. 많은데, 예, 이 비알티 마사지하고 제가 또, 예, 큰 골격을 잡아주는, 어, 인체 교정학이라 그래가지고 기공술을 하고 있어요. 그 기공술하고 두 개를, 예, 하면서, 예, 이쪽의 부분, 부족한 부분을 이쪽에서 채우고, 이쪽의 부분은 예, 예, 부족한 부분을 이쪽에서 채우고, 서로 두 가지 치료법을 가지고, 예, 두 가지, 예, 치료법을 융합해 가지고 이렇게 치료를 하는데, 어, 참 상, 상당한, 어, 치료 효과를 가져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암이라고 겁내지 마시고, 파킨슨이라고 겁내지 마시고, 뇌경색이라고 겁내지 마시고, 어떤 병자든지 괜찮아요. 저를 한번 찾아오세요. 오시면 백 퍼센트 낫지 않는다 할지라도 오십 퍼센트 이상은 효과가 있습니다. 예, 이 BRT 마사지, 기공술, 이것은 제가 가지고 있는 기술 중에, 우리 사람이 가지고 있는 기술 중에는 상당한 고수입니다. 고수. 물론 저보다 더 잘하는 사람도 있어요. 있는데 그렇지만은 더 잘하는 사람들 만나기가 그렇게 쉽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저한테 오시면 그나마 많은 도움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정말 죽어가는 사람에게 한 생명을 살려주는 데에 보탬이 되도록 그렇게 해드리겠습니다. 제가 공부하기는 초등학교까지만 공부했어요. 중학교, 고등학교에서는 제가 책 가지고 다니면서 공부를 안 했어요. 이렇게 연습장 있지요. 이거 한 권 들고 다녔어요. 이거 하나만 들고 다니면서 여기에 선생님 설명하시면은 손으로 다 기입했다가 집에 와서 이거 정리하는 것이 공부였어요. 저는 영어 수학만 공부를 했어요. 다른 건 못했어요. 책을 가지고 공부를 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제가 역사, 역사를 잘 모르기 때문에 역사 드라마를 좋아해요. 예. 물론 뭐 백 퍼센트 정확한 것은 아니지만은 대강 흐름이, 아, 이런 흐름이 있었구나 하는 그런, 예, 역사 드라마를 제가 좋아합니다. 여러분, 제가 오늘 유방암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데 앞으로, 어, 병 하나하나를 어떻게 다스려 나가는지를 섬세하게, 예, 그렇게 설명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시간은 유방암에 대해서, 어, 시간을 마치겠습니다. 유방암을 가지고 계신 분들 걱정하지 마시고, 예, 저한테 와서 일주일만 받아보세요. 제가 사박 오일짜리 어, 프로그램 있잖아요. 일주일만 와서 치료받아보시면 상당한 효과가 있습니다. 그렇게 하시면 또 계속적으로 연장해서 이렇게 치료를 받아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저에게 오시면 큰 도움 됩니다. 병원에 다니도 어떤 사람을 만났어도 효과 없으신 분들은 저를 찾아오세요. 반드시 효과 있는 희망을 드릴 수 있습니다. 아시겠지요? 오늘 여기까지 하시고 또 이 저에게 유튜브를 시청하시는 분들은 구독, 그 다음에 알림, 이걸 반드시 하셔가지고 제 영상을 나타나면 볼 수 있도록 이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